네, 오늘 마셔볼 음료는요, 초당약품공업에서 만든 요즘 들어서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많이 찾고 있다는 포스톤 G액을 가져와 봤습니다. 포스톤 G액 같은 경우에는 가장 특징적으로는 이제 마늘 추출물을 넣고 추가적으로 다양한 활성 비타민을 포함하고 있음으로써 피로 회복과 다양한 뭐 혈액순환적인 부분에 있어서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껍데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커버를 보면은 주요 효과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체력 저하나 피로 회복, 눈의 피로, 구내염, 그리고 근육통에 효과가 있다고 써 있습니다. 어, 이번 음료수도 특징적인 건 역시 카페인이 들어있지 않다라는 점에 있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카페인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그러한 점을 고려해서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한 성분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유효 성분으로는 마늘건조 X, 그리고 티아민 염산염, 그리고 리보플라빈, 피리독신 염산염, 니코틴산 아미드가 들어있다고 설명이 되어 있네요. 근데 단점이라고 한다면 기타 첨가제 안에 다량의 과당이나 또는 그러한 향료, 맛을 내주는 것들이 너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맛을 낼지는 참으로 궁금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핵심적인 효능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뭐 마늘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알리신 성분을 통해서 혈액순환을 개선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 추가적으로 항산화 작용과 체력 증진도 도와줄 거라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포스톤 G액의 성분을 봤을 때 장점이나 단점은 뭘까라고 한번 설명을 드린다면, 장점이라 친다면 카페인이 없는 피로회복제로서 나이 드신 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피로회복 음료수라고 할 수가 있겠고, 추가적으로 마늘이 들어있기 때문에 혈액순환에 도움을 줘서 손발이 차거나 근육통이 많이 생기시는 분들, 직장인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뭐 단점이라 친다면 아직 마셔보진 않았지만 어, 마늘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마늘의 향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추가적으로 이런 마늘 엑기스가 들어있는 경우에는 어, 위에 들어갔을 때 속쓰림을 유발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점에 대해서는 뭐 다양한 뭐 맛이나 이런 걸 마셔봤을 때 제가 느낀 점이 어떤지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포스톤 G액을 개봉하고 음용을 해보겠습니다. 음, 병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먹는 쌍화탕과 같은 병에다가 병입한 것 같아요. 설명도 비슷하게 사용되어 있고, 차게 해서 먹으면 더 좋다고 써있네요. 네, 색깔 같은 경우에는 여느 피로회복제나 뭐 각성제랑 비슷하게 노란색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이것도 살짝 달달하긴 한데 막 엄청나게 달달하다는 맛은 안 나요. 추가적으로 뭐 레몬, 파인애플 뭐 다양한 맛이 나는데 처음에 먹었을 때는 이제 컨디션 맛이 살짝 나다가 뒤에는 좀 다르게 다양한 과일 맛들이 섞이는 것 같아요. 유사 컨디션 맛이라고 설명하는 게 제일 좋겠네요. 그 향이, 컨디션 향이 계속 코에서 남아서 맴도는 것 같습니다. 맛으로 봤을 때는 뭐 일반적인 뭐 마늘 향이 그렇게 크게 나는 것 같진 않고, 말씀드렸다시피 그 컨디션이라는 다른 이제 뭐 음료수랑 맛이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마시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해요. 물론 이 가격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건강을 생각했을 때는 누군가 준다면 먹을 의향은 있습니다.
네, 금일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